예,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이 복음의 동역자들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로마서 말씀 16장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마지막 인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데, 우리가 1장부터 16장까지 봤을 때에는 27명이 나와서 바울과 함께 동역을 하다가 로마 교회에 가서, 로마 교회는 가정교회로 5개 이상이 이루어져 있는 그 교회에 가서 사역하고 있는 사람에게 바울이 그들에게 문안하고 있었던 내용이라고 한다면, 갑자기 17절부터 20절까지는 경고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거짓 교사를 조심해라, 하나님 평강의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갑자기 나오게 되고, 오늘 말씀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오늘 말씀도 당연히 인사인데, 이 인사가 어떻게 되냐면 이 바울과 함께 있는 동역자들이 로마 교회에 지금 이 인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1절부터 16절까지와는 좀 다르게 이 21절과 24절은 바울과 지금 고린도에서 함께 있는 사람들이 로마 교회에 문안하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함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모습을 좀 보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에 보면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21절부터 24절은 없음이라고 쓰여 있으니까 세 절을 통해서 봤을 때에 지금 바울과 함께 동역하고 있는 사람 중에서 바울이 나의 동역자라고 얘기한 사람은 지금 디모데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디모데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디모데는 사도입니다. 예전에도 여러분들에게 사도에 대한 얘기를 했지만, 사도가 토대적 사도, 그러니까 이 사도를 통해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쓴다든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지도를 받은 사람이 토대적 사도라고 한다면, 비토대적 사도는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고 성경을 쓰지도 않았던 사람을 이 비토대적 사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도라고 하는 것을 꼭 예수님과 함께했던 사람들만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항상 이 사도권에 대해서 공격을 받게 되었고, 특히 이 시대에 사도가 없다라는 얘기를 항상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비토대적 사도라고 하는 것들은 예수님을 직접 가르침을 받지 않아도 성경을 쓰지 않아도 사도는 존재하기 때문에 이 시대에 사도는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 근데 이제 신사도 운동처럼 그 사도들이 자기 스스로 사도라고 얘기하면서 아무 교회나 가서 내가 사도니까 당신네들을 내가 지배하겠습니다. 이게 신사도 운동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거든요. 그건 잘못된 거라고요. 하나님의 질서가 있기 때문에 그 교회는 그 질서대로 흘러가는 것이고, 외부 사람들이 자기가 사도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내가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그거는 도둑놈이죠. 그러니까 그런 잘못된 어떤 사도의 것이 잘못된 부분이 있는 반면에 또 지금 교단들은 너무 사도를 인정하지 않는 부분들, 이 두 가지가 좀 균형이 맞지 않는 모습으로 지금 이끌어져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는 동역자임을 통해서 사도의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모습 안에서 이 다른 뒤에 나와 있는 것은 이 친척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나오지만 바울 이 디모데만 지금 동역자라고 나오게 됩니다. 특별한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왜 그랬을까라고 할 때에 여러분들 알고 있듯이 어느 정도 디모데에 대한 것들을 좀 알고 있잖아요. 디모데는 어디 출신입니까? 루스드라 출신이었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누구죠? 어머니가 유니게, 할머니가 로이스, 그리고 자기 아버지가 헬라인이었습니다. 유대인은 모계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 또한 유대인이라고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언제 부르심을 받았냐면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때에 만나게 되어가지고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 다음에 평생 동역자와 같이 어느 정도까지죠? 바울의 영적인 아들과 같이 살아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 통해서 지금 현재는 어떤 상황이냐고 한다면 고린도 교회에서 고린도에서 함께 지금 바울과 디모데가 사역하고 있고, 고린도에서 지금 저게 로마서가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때 지금 함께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서 신실한 동역자이고 평생 바울과 함께하고 어떠한 순간에도 바울을 배신하지 않고 아들과 같이 복음을 위해서 순종하고 있었던 사람이 디모데였기 때문에 바울은 그 디모데를 뭐라고요? 동역자라고 얘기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 그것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누가 나오게 되냐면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할 때에 이들도 지금 보면 성경의 다른 부분에서 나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는 것들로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우선 나의 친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어떤 혈연관계가 맺어 있는 것 안에서 대부분은 어떻게 이해하면 좋겠냐면 동족, 다른 말로 유대인, 그러니까 친척이라고 해서 진짜 뭐 이렇게 나하고 혈연관계에 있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동족, 나와 같은 유대인과 같은 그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나온 사람이 누구냐면 누기오는 사도행전 13장 1절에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건 누구냐면 이 안디옥 교회에서 선지자와 교사로 활동했던 사람들, 그 사람이 여기 바로 루기오인데, 그 사도행전에서는 루기오라고 되어 있고 여기서는 누기오라고 되어 있는데 동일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손은 누구냐면 사도행전 17장 5절부터 9절에 나와 있는 데살로니가의 야손이라고 해서 그는 바울을 접대했습니다. 폭동 때에 그가 잡혀가지고 고생하게 되었는데 보증금을 내고 그를 빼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 교회를 위해서, 바울을 위해서 희생한 사람이 바로 야손이었습니다. 이따가 좀 볼 때에 그 야손이 어떻게 희생을 했냐고 한다면 사도행전 17장 5절에서 9절에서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을 접대하고 유대인의 폭동했을 때에 이 야손의 집을 들어오고 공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야손이 끌려갔는데 보증금을 내서 석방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됐는데, 바울을 위해서 이 야손은 집을 제공했어요. 그리고 바울을 위해서 위험을 감당하고 바울을 위해서 돈을 희생하는, 그러니까 이 야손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안에서 복음을 위해서, 바울을 위해서, 또 고린도 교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에 이렇게 이름이 나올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소시바더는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사도행전 20장 4절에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라고 해가지고 이름이 조금 조금 틀리지만 그 당시에 어떻게 표현하는 때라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같이 이 연보를 전달했던 사람으로서 똑같은 사람이라고 보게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름이 비슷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전혀 다른 사람이 아니라 이 표현하는 것들 때문에 조금 이름이 다를 수 있지만 대부분은 겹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뭔가 같이 일을 하는데 이름이 비슷한 사람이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동일일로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기오, 야손, 그리고 소시바더는 사도행전의 검증에서 나와 있는 그런 사람들이다라고 하는 것들, 친척이라고 하는 것은 유대인이다라고 하는 것들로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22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22절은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디오는 누굴까요? 더디오는 바로 대필하는 사람이라고요. 대필자. 그러니까 바울을 볼 때에 바울이 많이 썼잖아요. 바울이 성경을 많이 썼는데 대부분은 다 대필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에 내가 뭐 사인을 하고 뭐 이런 친필한다라고 하는 얘기가 나와 있는데 대부분은 바울이 대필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대필자가 누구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여기 이 더디오라고 하는 사람에게만 유일하게 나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우 특별하고 특이하죠. 왜 그러냐면 이 대필하는 사람은 그렇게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렇잖아요. 누구든지 쓸 수 있는 것들, 누구든지 그 일들을 행할 수 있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대필하고 있는 더디오가 로마 교회에 지금 문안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그만큼 대필하고 있는 이 더디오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고 그가 함께 동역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까 전에 잠깐 얘기했던 바울이 자기가 대필했지만 특별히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고린도전서 16장 21절에는 나 바울은 친필로, 이렇게 되면 바울이 고린도전서를 다 쓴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대필하고 이것이 나의 입으로부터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사인하는 그런 느낌의 친필로. 갈라디아서 6장 11절에는 내 손으로 얼마나 큰 글자로, 골로새서 4장 18절에는 나 바울은 친필로, 데살로니가후서 3장 17절에는 나 바울은 친필로 라고 되어 있다면 그것을 실제로 쓴 게 아니라 대필자가 분명히 있었고 바울은 사인 정도만 하는 그런 모습들. 대부분 이 대필자는 어떻게 되냐면 익명이라고요. 굳이 나타낼 필요가 없잖아요. 왜? 바울이 썼다라고 해야지만 그 편지가 힘이 달리게 되는데 대필자를 내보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만큼 바울이 했다라고 하는 것이 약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 편지를 기록하는 더디오에 대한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 안에서 형제로 인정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더디오라고 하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것들을 잠깐 보면 더디오라는 이름이 뭐냐면 셋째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뜻이. 그 말은 뭐죠? 노예였다고요, 노예. 우리가 옛날에 지금 우리 세대는 아니지만 말순이 이렇게 하면서 막둥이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그냥 종에게 너는 첫째니까 이런 식의 이름이 바로 더디오라고 하는 그런 이름이었다고요. 그러니까 노예, 기본적인 흔한 노예의 이름이 바로 더디오라고 했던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로마서를 쓸 때나 다른 걸 쓸 때에 특별히 로마서에서 자기가 말을 하면 그것을 받아 적은 사람이 바로 더디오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 로마서를 보면 한 7,000 글자 정도 돼 있다고 합니다. 그것들에 대해서 쓰고 그것들을 정리하고 하는 것들을 보면 한 2, 3일 정도 수고하는 모습이 되었고, 그러면 왜 바울은 대필자를 사용하느냐라고 한다면 그 몸에 가시가 있었잖아요. 특별히 갈라디아 말씀을 통해서 눈 질환일 가능성이 높다. 뭐 간질이라고 하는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 눈 질환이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 글을 쓰기가 힘들어서 자기는 말만 하고 대필자를 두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더디오에 대해서 배려했던 모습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익명이지만 특별히 더디오와는 드러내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를 가질까요? 그러니까 약한 자들, 작은 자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작은 자까지도 살펴보는 모습들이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막 크게 하면 좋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막 크게 하면 하늘나라에서 엄청나게 상급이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달란트의 일을 하면 되는 것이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한 달란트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나에게 이 사람이 그 부분 안에서 대필이라고 하는 그 일들이 나에게 왔으면 그 일에 대해서 내가 순종하면 되는 거라고요. 근데 우리는 뭐든지 크게 일하는 사람에게만 포커스가 맞춰지고 작은 일을 하는 사람은 무시하는 것들이 있는데, 큰 교회의 목사님이나 큰 교회에 뭐 하는 사람들은 대단하다고 여겨지고 작은 교회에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아니라고요. 나에게 맡겨진 것, 그것을 내가 얼마만큼 충성되게 성실하게 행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내가 얼마만큼 크게 일하느냐, 그것은 세상의 관점이라고요. 세상의 관점은 크게 일하고 대단하게 일하는 사람을 더 크게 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숨은 일꾼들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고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이 인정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성경의 뜻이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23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국 뭐죠? 가이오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도 돌봐주고 교회들도 돌보아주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바울한테는 바울을 접대하고 바울에 대해서 많은 것들의 숙소를 제공하는 것이 가이오였습니다. 교회에 대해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가정교회를 제공했던 사람이 그런 말합니다. 결국 뭡니까? 집이 크다고 하는 것들을 볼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고린도전서 1장 14절에 그리스도와 가이오라고 함을 통해서 바울이 세례를 주고 고린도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가이오의 모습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럼 통해서 로마서가 누구의 집에 썼냐면 가이오의 집, 고린도에 있는 가이오의 집에서 쓰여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사람이 자기가 그 하나님이 주신 돈을 자기의 배만 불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복음을 위해서, 그것이 교회를 위해서 사용하는 모습이 뭐라고요? 이 가이오가 했던 모습이라고요. 그가 이 사도인 바울과 또 온 교회를 섬기면서 자기가 받은 그 재정이라고 하는 것을 충분히 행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접대하고 물질과 집, 이 모든 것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재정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거기에 계속해서 부어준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적인 모습을 좀 원리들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재무관 에라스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재무관이 뭡니까? 도시의 재물을 맡은 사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지금 여기로 따지면 서울까지는, 고린도가 서울은 아니지만 어디 부산이라든지 뭐 인천이라든지 막 이런 곳에서 재정부 장관과 같은 일을 하는, 그러니까 상당히 고위직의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에라스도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지? 지금 로마의 식민지였던 고린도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고고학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1929년 고린도에서 발굴된 게 뭐냐면 에라스투스가 조영관직을 위해 자기 비용으로 포장함이라고 해서 1세기에 실제로 이 이름을 가진 사람이 고린도에서 이 높은 장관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결국 뭐죠? 이 사람도 실제로 존재했던 사람이라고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뭐죠? 우리가 교회를 있으면서 교회에서는 부자인 사람도 있고 또 교회에서는 고위공직자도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고위공직자라고 한다면 그 안에서 그 일들을 행해야 된다고요. 자기가 위치, 하나님이 왜 나를 그 자리에 올려놨는가라고 한다면 그 자리에서 행할 수 있는 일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뭐 다른 것들은 차치하고서더라도 국회의원들을 보면 야당 여당 합쳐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수의 국회의원들이 믿는 사람인데 지금 말도 안 되는 일들이 이 나라에서 이끌어져 가고 있잖아요. 그들은 신앙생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나라가 온전하게 하나님의 나라에 나갈 수 있도록 최소한 이 교회가 핍박받거나 교회가 안 좋은 일들을 했을 때에 그들이 야당이든 여당이든 보수든 진보든 자기가 그 있는 위치에서 왜 하나님이 자기를 세워뒀는지에 대한 것들을 깨닫고 그 일들을 행해야 되는데 그냥 눈치 보면서 단순히 표 때문에 그 일들을 행하는 것들은 이 에라스도라고 하는 사람을 볼 때에 그들은 회개해야 된다고요. 지금 이렇게 나라가 그렇게 흘러가면 안 되는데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당리당략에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에 반대되는 일들을 행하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제대로 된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하나님이 거기에 놔둔지에 대한 것들을 알아야 된다고요. 에라스도는 그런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은 공손한 모습으로 바울과 동역하는 일들을 행했다라고 하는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직분과 하나님을 섬기는 것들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에라스도를 통해서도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나와 있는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사람의 이름도 재미있는 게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더디오가 셋째잖아요. 이 구아도는 넷째예요, 넷째. 그럼 이 사람도 결국 뭐죠? 이 사람도 결국 이 어떤 노예 출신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라고요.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뭘 얘기 나오게 있는 게 뭡니까? 형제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세상적으로 봤을 때에는, 교회에서 봤을 때에는 특별하게 드러날 만한 일들이 없다고요. 그냥 하나님의 일들을 순종하며 행했던 그런 사람이라고요. 아까 얘기했듯이 드러나지 않은 더디오와 같이 대피라는 것과 비슷한 것처럼 아무런 특징도 없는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 사람을 자기의 동역자로 생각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로마 교회에 문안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명하지 않아도 그리고 특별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소중히 여긴다라고 하는 것을 이 구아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교회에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돈이 많은 사람도 있었고 고위공직자도 있었고 그 다음에 노예 같은 사람도 있었고 아무런 행하는 것들에 대해서 드러나지 않은 사람도 있었고 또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어떤 사도와 같이 목사와 같이 이런 사람도 있었고 다양한 사람도 있었잖아요. 다양한 사람들이 다 각자의 위치에서 행하게 되는 것들, 누가 더 대단하고 누가 더 덜 대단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각자의 지체에 맞게 각자에 맞는 은사와 달란트를 통해서 그 모든 일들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의 그런 이 동역자였다고 사역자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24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없음이라고 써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될 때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냐면 초기에 있는 사본에는 이 내용들이 없어요. 근데 후반에 갈수록 어떻게 되는 거죠? 갑자기 후대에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원래 없던 것들이 후대에 첨가되었구나. 그러면 어떻게 된 거죠? 변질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없음을 통해서 뭔가 사본들에게 다른 것들이 있지만 우리는 이것들을 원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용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빼버린 것이 바로 이렇게 기본적으로 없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함께 나누게 되면 모든 사람들은 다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는 모든 사람이 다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왜 나에게 그 자리에 또 그 위치에 그 재정에 그 어떤 사역들을 감당하게 되는가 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안에서 순종하며 최선을 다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들을 경험하는 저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